지금으로부터 무려 칠백 년 전에 한 남자가 상상 속에서 사후세계 전체를 여행했습니다. 지옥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천국의 눈부신 빛까지 말이죠. 바로 서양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작품 중 하나로 꼽히는 단테의 신곡 이야기인데요. 이건 그냥 단순한 모험담이 아닙니다. 오늘 그 깊고도 놀라운 세계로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인간의 상상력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글쎄요. 아마 단테의 신곡이야말로 인류 역사상 그 질문에 대한 가장 거대하고 또 가장 압도적인 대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단테의 여정 그 자체를 살펴볼 거고요. 그가 그려낸 지옥, 연옥, 천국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세계관이 어떻게 중세라는 시대를 담아냈고 또 후대의 예술가들에게 어떤 영감을 주었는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왜 지금 바로 오늘 우리가 신곡을 다시 이야기해야 하는지 그 이유까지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단테의 놀라운 여정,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이 여정은요, 그냥 사후세계를 구경하는 관광 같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인간의 구원이란 무엇인지, 이 우주의 질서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아주 깊은 성찰이 담긴, 뭐랄까, 하나의 순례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곡의 기본 줄거리는 사실 놀라울 만큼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바로 작가인 단테, 자기 자신이 주인공이 돼서 지옥, 연옥, 천국이라는 사후세계를 직접 여행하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단순한 설정 안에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어마어마한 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자, 이제 단테의 그 압도적인 상상력이 빚어낸 세계 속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옥, 연옥, 그리고 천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착지는 지옥입니다. 죄를 지은 영혼들이 영원한 벌을 받는 곳이죠. 단테의 묘사는 정말이지 소름 끼칠 정도로 생생해요. 탐욕스러운 자들은 차가운 비를 맞으면서 진흙탕에 누워있고 분노에 가득 찬 자들은 서로를 물어뜯고 각자의 죄에 딱 맞는 형벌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 상상력에 정말 전율하게 되죠. 죄와 그에 대한 벌이 무엇인지 이보다 더 극명하게 보여줄 순 없을 겁니다. 그 끔찍한 지옥을 지나고 나면 드디어 연옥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곳의 핵심은 지옥과는 완전히 달라요. 바로 희망입니다. 여기에 있는 영혼들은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 고통스러운 정화의 과정을 겪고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죠. 절망밖에 없던 지옥과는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이 기나긴 여정의 끝, 천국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정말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하기 힘든 곳이에요. 신성한 빛과 사랑으로 가득 찬 완벽한 조화의 공간이죠.
단테는 여기서 마침내 신과 하나가 되는 궁극의 경험을 하는데요. 그 벅찬 감동을 독자들에게 어떻게든 전하려고 애쓰는 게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세 세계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각 세계는 아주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지옥이 죄에 대한 형벌의 공간이라면 연옥은 희망을 통한 정화의 공간, 그리고 천국은 신과 하나가 되는 궁극의 공간인 셈이죠. 이 형벌, 정화, 합일이라는 구조 자체가 단테의 세계관을 보여주는 핵심적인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곡이 이렇게 위대한 작품으로 평가받는 이유는 단지 기발한 상상력 때문만은 아니에요. 이 작품은 이야기 그 이상, 말 그대로 한 시대의 청사진과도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신곡은 중세시대의 모든 것을 담아낸 하나의 거대한 타임캡슐 같아요. 정말 놀랍게도 단테는 당대의 실제 인물들, 정치적인 사건들, 사회 모습과 문화까지 이 거대한 사후세계 안에 전부 다 녹여냈어요. 예를 들면 자기를 추방했던 정적들을 지옥의 아주 끔찍한 구역에 딱 배치해버리기도 하죠.
더 흥미로운 점은 단테가 당시의 신학, 철학, 심지어 과학 지식까지 이 하나의 이야기 안에 전부 종합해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신곡을 읽는다는 건 마치 중세 사람들의 머릿속을, 그들의 가치관과 세상을 들여다보는 투명한 창을 얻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작품이 후대에 아무런 영향을 안 미쳤을 리가 없겠죠? 신곡이 예술계에 남긴 영감은 정말 수세기를 거쳐서 울려 퍼지는 거대한 문화적 충격파 같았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예술가들이 신곡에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지옥의 지도를 그린 보티첼리, 자신의 작품 최후의 심판에 단테의 지옥 묘사를 참고한 미켈란젤로, 그리고 낭만주의 화가 들라크로아까지 정말 수많은 거장들이 앞다투어서 단테의 세계를 자신들의 화폭에 담아냈죠.
이 거장들은 단테가 글로만 썼던 그 세계를 그림으로, 조각으로, 또 음악으로 되살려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단테의 상상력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훨씬 더 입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된 거죠. 문학과 예술이 시대를 넘어서 서로를 더욱 위대하게 만들어준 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칠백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이 지난 이 작품을 왜 우리는 지금도 읽어야 할까요? 그 이유는 아마 신곡이 인류의 영원한 질문들에 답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신곡은 그냥 오래된 책장에 꽂혀서 먼지가 쌓여가는 그런 박제된 고전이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작품을 읽고 연구하면서 새로운 의미와 현대적인 통찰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시대를 넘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을 거는 살아있는 텍스트인 셈이죠.
어쩌면 신곡의 가치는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류의 지적 유산으로서 가치를 지니는 작품. 네, 맞아요. 이건 단지 한 국가나 한 시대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지적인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신곡은 칠백 년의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아주 근원적인 질문들을 던집니다. 인간이란 대체 무엇인가? 올바른 삶이란 어떤 것인가? 그리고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나의 위치는 어디쯤인가? 바로 이런 깊은 질문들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지게 만드는 거죠.
단테의 위대했던 여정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테처럼 자신만의 사후세계를 여행하게 된다면 그곳에서 무엇을 보고 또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그 상상이야말로 신곡이 오늘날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네요.